영상 시작하기에 앞서서 리플 장기적으로 큰 상승을 보신다면 제 채널이 분명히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리플 장기투자 전용 멤버십을 오픈을 했는데요. 오픈 채팅방에서 리플 장기 의견을 같이 공유하는 방식으로 현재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해당 등급의 멤버십을 가입을 하시면 장기투자 단체 톡방 주소가 있습니다. 해당 부분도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리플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네, 일단 리플 금일 0.7% 정도 하락이 나오고 있고요. 일단 이번 영상에서는 제가 큰 부분에서 좀 보이는 부분 추가적으로 설명을 드리기 위해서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일단 일봉상의 MACD 보조지표 잠깐 보겠습니다. 보조지표 보시면은 굉장히 횡보가 길게 나왔었죠. 근데 보조지표 모양을 보시면은 수렴 형태를 띠고 있습니다. 제가 그어둔 선인데요. 일단 수렴 같은 경우에 돌파가 나왔을 때 지지가 만들어지고 이런 식으로 상승하는 경우가 많죠. 일단 보조지표 같은 경우에도 후행성 지표이기 때문에 차트와 비슷한 형태로 가는 경우가 많다. 즉 이러한 패턴들이 나오는 경우가 많다라는 겁니다. 지금 이 수렴에 대한 부분 만들고 돌파가 나왔죠. 상승 패턴입니다. MACD 보조지표에서 이러한 형태가 나오고 있다라는 부분을 좀 강조를 드리고 싶고, 여기서 중요하게 보셔야 될 점은 제가 어떤 수렴에 대한 부분이 있었을 때 돌파가 나오고 지지가 나오지 않고 올라가는 그림은 결국에 다시 지지를 내려올 가능성이 높다. 그렇기 때문에 해당 구간에서 내려와서 지지를 먼저 확인을 하고 다시 올라가는 그림이 더 큰 상승을 만들 수 있다라는 관점을 강조를 드렸었죠. 지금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여기서 돌파 이후에 크게 올라가는 것이 아니라 이격을 줄이면서 해당 구간에 대한 지지를 확인하려는 그런 모습으로 보여주고 있죠. 굉장히 이상적인 상승입니다. 보조지표 같은 경우에도 지금 큰 부분에서 굉장히 이상적인 부분을 띠고 있고, 차트에서도 보시면은 지금 이 수렴에 대한 하단부 돌파 이후에 위에서 머무는 그림, 즉 여기서 힘 모으기를 만들고 있는 과정이죠. 더 큰 상승을 만들기 위해서 힘을 모으고 있다는 겁니다. 근데 중요 지지 구간 위에서 그런 형태가 나오고 있다. 지금 보조지표에 대한 부분이 굉장히 긍정적이고 차트에서 보이는 부분이 굉장히 긍정적인 어떤 이 두 방향성에 대한 부분이 일치했을 때는 굉장히 신뢰도가 높습니다. 지금 그래서 제가 계속적인 상승 관점을 강조를 드리는 겁니다. 절대 무시할 수 없는 부분이다. 지금 보조지표 큰 부분에서 굉장히 긍정적이다라는 사실을 한 번 더 강력하게 좀 강조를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지금 나온 상승, 이 상승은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극히 일부분에 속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지금 해당 구간에서 힙수 이후에 이런 식의 상승이 나왔지만 여전히 상승 초입으로 바라보고 있고 장기 상승에 있어서 시작점으로 본다라는 관점을 계속적으로 강조를 드렸었죠. 지금 보조지표도 마찬가지입니다. 보조지표에서 큰 부분에서 지금 이 수렴에 대한 돌파 이후에 지지를 만들러 내려왔다라는 건 상승 패턴에 대해서 초입이라는 겁니다.
즉 상승에 대한 초입에 대한 부분이라는 거고, 지금 차트에서도 초입에 대한 형태를 띠고 있죠. 결국에 이 수렴의 하단부에 대한 돌파를 만들고 지지를 만들어냈을 때는 1달러, 0.8에서 1달러까지 상승 가능성, 그 부분을 넘었을 때는 굉장히 크게 올라갈 수 있는 어떤 초입의 형태라는 부분을 한 번 더 강조를 드리고 싶고요. 지금 해당 구간에서 만약 하락이 나오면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굉장히 매력적인 매수 구간입니다. 저는 현재도 매력적으로 보고 있지만 내려왔을 때는 굉장히 매력적인 기회가 될 수가 있겠죠. 보조지표에서도 지금 여기서 내려왔을 때는 데드크로스가 잠깐 각인을 될 수 있지만 다시 강하게 반등이 나올 가능성이 높은 자리입니다. 그렇다라는 건 해당 구간에서 만약 하락이 나오게 되면 추가 하락으로 볼 것이 아니라 더 큰 상승을 위한 그러한 굉장히 좋은 구간으로 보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제 관점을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 여기서 하락이 나온다는 게 아닙니다. 하지만 100%는 없기 때문에 분명 하락이 나왔을 때는 추가적인 하락이 아니라 이런 식의 상승에 대한 관점이 저는 훨씬 더 유리해 보인다라는 제 관점을 강력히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래서 지금같이 장기적으로 매력적인 구간은 없습니다. 제가 해당 구간에서도 장기적인 매력 구간 말씀드렸지만 지금도 충분히 저는 매력적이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장기 상승의 초입이라는 점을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전과 분명 다른 움직임이라는 그 부분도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제가 이번 영상을 찍게 된 것은 일봉상에서 굉장히 긍정적인 이 수렴에 대한 형태의 돌파 이후에 지지를 만들어 오는 그림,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패턴입니다. 수렴에 대한 돌파 이후 지지를 얼마 올라가지 않고 지지를 만드는 그림, 굉장히 제가 좋아하는 패턴인데 지금 일봉상에서 나오고 있고, 지금 차트상에서도 굉장히 긍정적이고 이 모양이 비슷하다라는 점이 굉장히 저는 신뢰도를 높게 가져갈 수 있다라고 생각이 들어서 이번 영상을 찍게 됐고요. 이번 영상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면서 분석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